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0년 12월 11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9시 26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삼성전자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오늘 플러스 6.9% 정도, 0.69% 정도 오름세에서 마무리가 됐고, 현재 주가는 73,400원입니다. 자, 삼성전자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또 제가 또 가장 마지막으로 어제 12월 10일 날에도 리뷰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는 제가 꾸준히 이제 홀딩에 대한 부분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 우리 이제 한 72,000원 이런 레벨에서 이미 1차 매도가 나갔죠. 1차 매도가 나가고, 나머지 잔량에 대해서는 꾸준히 홀딩을 이제 해주고 있는 시점이고, 가격이 빠지게 됐을 때 재차 제가 말씀드린 한 64,000원대에서 재차 매수에 대한 관점을 우리가 또 한번 찾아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삼성전자는 이제 꾸준히 홀딩에 대한 부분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나머지 뭐 현재 시점에서 뭐 매수에 대한 관점은 뭐 전혀 없고요. 그래 매도는 이미 72,000원대에서 이미 1차 매도가 나왔고, 그 잔량에 대해서 꾸준히 홀딩하는 방향으로 바라봐 주시면 되고, 가격 빠지게 되면은 또 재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찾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 자, 그래 코스피 시장도 이제 오늘 한번 보게 되면은 오늘 또 코스피 시장이 또 신고가를 이제 찍고 살짝 빠졌죠. 그래서 오늘 코스피 시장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오늘 또 0.86% 정도 이제 올랐고, 제가 보는 관점은 한 2800대까지는 이제 찍고 가격이 빠지는 방향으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외 선물 시장이 중요한데, 해외 선물 시장이 오늘 좀 많이 빠지고 있어요. 오늘 지금 마이너스 0.93%가량 빠지고 있는데, 최근에 들어서 지금 이제 S&P 서울 그 선물 시장 지수가 3700대를 찍고 그 뒤로부터는 가격이 계속적으로 빠지고 있는 시점이고요. 그래서 정말로 계속적으로 하락에 대한 그런 방향으로 나오는지 아니면은 이런 이제 그림처럼 이제 살짝 빠지고 나서 다시 이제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나오든지, 상당히 저는 이제 궁금한 이제 시점입니다. 그래서 해외 선물 시장 꾸준히 조금 이제 잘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삼성전자는 현재 시점에서는 이제 매수 관점은 절대 아니에요. 가격이 오를 수도 있고 빠질 수도 있는 그런 이제 리스크가 굉장히 큰 시점이기 때문에 이미 매수를 이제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홀딩에 대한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매수는 그렇게 제가 말씀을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위험한 자리예요.
자, 삼성전자 이 정도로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해외 선물 시장과 마찬가지로 코스피 시장을 이제 같이 봐드리고 있는 그런 이제 종목이죠. 그래서 삼성전자 매일 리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